오늘은 어, 설화셋과 뒤엉킨 세트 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뒤엉킨 세트 어, 이렇게 인챈트 했어요. 전투사, 여기 명중 물리 데미지, 어, 특전사 명중 물리 데미지, 이렇게 글로벌 쿨 타임 나이트워치에 맞게 한 거죠. 그리고 요르, 요스코프스 주술사 카드 어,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어, 런처, 런처를 써야 여기 spiral shooting, 어, 여기 보이죠? 어, 비크리로 나갑니다. 그리고 어, 이 회 공격해요. 라이플로 어, 시전시 어, 크리티컬 스킬이 되죠. 그리고 캐스팅 정보 어, 클릭하시면 고캐 일 점 오 초입니다. 그래서 고캐를 맞춰야 되죠. 일 점 오 초, 병캐는 없습니다. 굴쿨은 어, 일 초, 오 레벨일 때 이렇게 나오죠. 스킬 쿨 타임 영 점 오 초. 그래서 최소 굴쿨 수치는 오십 퍼센트. 그러면은 어, 백칠십오 공속으로 쏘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그냥 여기, 어, 집중 조준 쓰지 않으면은 와일드파이어보다 딜이 높고 범위는 같습니다. 바로, 어, 런처를 쓸 때, 어, 십일, 십일 셀이죠. 어, 그리고 집중 조준을 쓰면 와일드파이어가 딜이 더 높아요. 음, 그리고 총은 크기 페널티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협상가 카드, 어, 그러니까 요스터 협상가, 여기 주술사 카드, 요스코프스 주술사 카드랑 세트죠. 어, 이거랑 여기 히트 어택, 명중 물리 데미지, 어, 신속, 어, 나이트워치에 맞게, 어, 인챈트 한 겁니다. 어, 공속, 공후 delay, 그리고 물리방어, 그리고 신발은, 어, 스페셜 에이전트, 명중 물리 데미지죠. Physical force, size attack, 잿빛 아이스윈드 카드입니다. 그리고, 어, 비교할 건 여기 설화 부츠 십일짜리죠. 어, 잿빛 아이스윈드, 어, firing shot, physical force, 물리방어, 그리고, 어, 갑옷은 요스코프스 수호사 카드, 앵글샷, 어, 사수, 어, 물리방어입니다. 어버볼, 캐스터, 어, 물리방어, 어, 요스터 협상가 카드, 설화셋이죠. 음.
음, 그리고 음, 아, 이거는 그러니까 설화셋은 드나 장비예요. <laughs> 아무튼 딜 비교를 위해서 어, 그냥 저걸 차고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뒤엉킨 세트보다도 어, 설화셋부터. <laughs> 총은 크기 페널티가 없어요. 대략 사천오백칠십, 어, 칠십이었나? 어, 아무튼 그 정도가 최대 데미지네요. 그리고 뒤엉킨 세트 대략 이천이백 정도 어, 딜이 더 크죠. 그럼 최대 데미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설화셋부터 어, 칠천이백칠십 정도, 어, 뒤엉킨 세트 일억 구백 정도인가? 어, 이 정도 차이죠. 확실히 차이는 큽니다. 여기에 만약에 여러가지 다른 거, 딤걸 무기랄지 막 그런 것들 어, 쓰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뒤엉킨 세트 나쁘지 않습니다. 어, 대신에 어, 마나링 같은 게 너무 많이 들어요. 음, 그건 염두에 두셔야 돼요. 이상으로 아, 우선은 어, 제 거 스킬은 이렇습니다. 어, 어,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좋은 하루 되세요.